아, 네. 혹시 이번에 아이들 그 양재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봤나요? 그 중간고사, 한국사나 통합사회나.
한국사는 잘 봤는데 한국사는 어이없이 쉬운 건데도 불구하고 어이없이 틀린 게 많아서.
아, 쉬운 건데, 그쵸. 아, 한국사가 좀 상대적으로 안 나오는 편인가요? 여기 앞에 어머님은 혹시 아이가 어떻게 봤나요, 이번에?
한국사 제일
아, 한국사를요? 아, 그쵸. 통합사회는 무난하게 봤나요?
네.
네. 그 뒤 어머님께서는 혹시 아이가
역사 원래 좋아하는데 요새 한국사 되게 까다롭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네.
사회 같은 경우는 또 헌법 위주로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지금 양재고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요. 이제 한국사랑 이제 통합사회가 있는데 한국사 같은 경우는 이제 차례대로 진도가 나갔어요. 그리고 중학교 때는 사실 한국사가 좀 쉬워요. 왜냐면은 내용도 좀 간략하게 배우고 범위도 이제 굉장히 조금씩 내주고 그다음에 이제 약간 대충 알려줘요. 학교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올 거다. 답을 알려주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이제 고등학교 때 올라오면은 학생들이 한국사가 똑같은 한국사인데 분량도 훨씬 많아지고요. 똑같은 역사지만 그 용어 자체도 굉장히 여러 가지를 써요. 그리고 굉장히 세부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중학교 때와는 사뭇 다르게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뭐 진짜 뭐 3일만 공부해도 뭐 벼락치기를 해도 점수가 굉장히 잘 나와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고 어머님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근데 고등학교 때 이제 올라와서 보면은 범위도 이제 조금 많아지는 편이에요. 지금 양재고 같은 경우는 1단원부터, 그러니까 1단원만 들어갔는데 선사시대부터 해가지고 고려시대까지 시험 범위였었어요. 근데 분량이 좀 많아요. 왜냐면은 이제 그 내용 중에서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굉장히 이제 포괄적으로 나가거든요. 용어도 좀 어렵고 그리고 문제를 좀 간단하게 내는 편이 아니라 좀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뭐 유물이나 뭐 지도나 그림 같은 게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것도 좀 꼼꼼하게 좀 파악을 해줘야 되는 편이고 그래서 좀 어려워합니다. 그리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요새 역사 부분에 관심이 좀 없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학생들은 그나마 흥미도가 있으니까 조금 열심히 공부를 해서 점수가 나오는 편인데 역사가 사실 이제 아까 앞에 어머님도 말씀하셨지만 아이가 한국사를 제일 못 봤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런 경우가 요새 약간 아이들한테 약간 그런 경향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뭐 상위권 학생이건 중위권이건 하위권이건 한국사를 제일 어려워해요. 오히려.
이번에 만점이 13명인가 나왔다 그러고 평균이 40점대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이게 극과 극이에요.
그래서
왜냐면은 정말 역사 쪽에 관심 있는 애들, 매니아층들은 되게 재밌어 해가지고 잘 받아요. 잘 받는 아이들은 이제 소수가 있고 대다수의 아이들은 이제 한국사 그냥 외울 거 많은데 이거 포기하고 다른 과목이나 하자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시험지를 가다 보면 난이도가 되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사실.
모든 학교가요. 정말 어렵게 낸다고 하는 학교들 보면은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고, 양재고 같은 경우도 뭐 문제를 꼬아서 내거나 되게 어렵게 내는 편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일단 이거 외울 거 왜 이렇게 많지? 분량이 왜 이렇게 많지? 하고 이제 지레 이제 겁먹고 너무 귀찮고 안 하는 경우도 많고, 차라리 다른 과목을 하겠다, 다른 데서 점수를 올리겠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만점짜리 애들은 뭐 1등급 받는 애들은 분명히 있지만, 만점 받아서 분명히 있지만 이제 중간층에 좀 머무는 편이에요, 한국사가. 그래서 한국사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좀 이제 흥미도를 갖고 공부를 할 수 있게 좀 유도를 해서 스스로 좀 복습도 하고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줘야지만 좀 점수가 나오는 편이고요. 사실 뭐 한국사 그냥 외우면 되지 않아 라고 이제 하는 학생들도 있고, 어머님들이 보통 그러세요. 그냥 한국사 달달 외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면 점수가 안 나옵니다. 일단 더더욱 아이들 흥미도도 떨어지고, 지금 한국사 시험이 총 3번 더 남았잖아요. 이제 1학기 기말고사가 있고 2학기 때 이제 또 중간 기말이 있는데, 이번에 이제 양재고가 한국사 시험 범위 자체가 조선부터 들어가게 됩니다. 왜냐면 고려시대가 끝났잖아요. 근데 이제 조선시대 하면은 이제 조선 초기, 그다음에 이제 중기, 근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시험 범위 요 부분이 더 어렵습니다, 사실. 왜냐면은 조선시대 같은 경우도 이제 일단 조선왕조가 500년이고 시대도 길고 일단 왕들이 총 27명이 나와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조선시대에 이제 시험을 보려면은 왕 조선시대에 있었던 27명의 왕들을 순서대로도 기억을 해줘야 되고, 그 27명의 왕들의 특징들도 또 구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조선시대 들어갈 때는 일단 니네 27명 왕부터 외워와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노래가 있기 때문에 잘 외우는 학생들도 있는데 거의 뭐 정말 10명 중에 1명 정도밖에 못 외웁니다, 왕들을. 그래서 이번 일단 그 27명의 왕들을 순서대로 외우는지 이제 먼저 숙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왕들의 특징들, 그다음에 시대순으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특징들을 좀 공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 양재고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어렵게 내는 편은 아니지만 아이들 자체가 흥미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점수가 잘 안 나오는데, 이번에 혹시 한국사가 점수가 좀 잘 안 나오고 제일 안 나왔다고 말씀하시는 어머님도 계시는데 보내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아이들 흥미도 갖고 수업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통합사회가 있는데, 통합사회는 사실 양재고 같은 경우는 이제 차례대로 또 시험 범위가 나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1단원 조금, 2단원 조금, 그 다음에 이번에 4단원이 좀 시험 범위가 많이 들어갔는데, 사실 통합사회는 총 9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4단원 자체가 좀 어렵습니다. 인권 부분이고, 4단원 인권 부분은 이제 그 법 쪽이에요, 내용 자체가. 그래서 법률에 관한 그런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또 암기를 해가지고 그걸 또 개념을 정확히 암기를 해서 문제에서 적용해서 응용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 4단원 인권 부분이었고요. 아마 그쪽 부분에서 점수가 조금 안 나왔을 거예요.
사실 1단원 같은 경우는 그냥 국어 문제, 약간 도덕 문제였고 2단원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의 이제 지리 문제, 그림 문제가 있는데 그 부분 좀 쉬웠습니다. 근데 4단원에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좀 이제 오답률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이번에 이제 기말고사 때는 양재고 같은 경우에 이제 1단원 나머지 부분, 그다음에 2단원 나머지 부분, 그다음에 아마 5단원이 시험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통합사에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사실 4단원과 5단원이 됩니다. 근데 이제 5단원이 가장 난이도가 높은 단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거기 부분에서는 이제 통합사회인데도 불구하고 계산 문제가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계산 문제가 나오게 되고, 그렇다고 계산이 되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약간 기회비용 이런 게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기회비용 부분이 어머님들도 이제 학창 시절에 아마 해보셨겠지만 애들이 제일 싫어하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 경제 부분은 사실 상위권 학생들도 잘 선택을 하지 않는 과목이거든요. 왜냐하면 좀 어렵기도 하고 계산도 해야 되고 귀찮고 또 용어도 외워야 되고, 그리고 5단원 자체가 통합사회에서 지금 작은 소단원 분량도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5단원도 만약에 이번 중간고사 때 통합사회도 이제 점수가 이제 어느 정도 나왔다 하더라도 기말고사 때도 점수가 제대로 유지가 되지 않으면 등급이 안 나오잖아요. 중간이랑 기말이랑 어차피 같이 합산해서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뭐 한국사도 이번에 좀 점수가 잘 안 나왔고 통합사회도 잘 안 나왔다. 기말고사 때 무조건 만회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중간고사 때 한국사랑 통합사회가 잘 나왔다 하더라도 방심하지 말고 기말고사 때 그 점수를 잘 유지를 해야지만 등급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도 아시다시피 이제 1등급을 받으려면 이제 전체 4%밖에 안 되는데 아무리 문제가 어렵거나 아무리 쉬워도 저 등급 1등급 받는 학생들을 항상 받잖아요. 근데 이제 그 1등급 받기가 정말 이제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통합사회나 한국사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만점을 목표로 해서 공부를 해야지만 아이들이 좀 이제 등급을 원활하게 잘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문제가 그런 경우 있어요. 국영수는 포기하고 한국사 열심히 해서 한국사 점수 잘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한국사만. 그러면 이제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 나는 국어, 영어, 수학 이거 유지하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했는데 한국사는 약간 등한시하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등급이 정말 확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약간 그쪽 부분에서 스트레스 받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거 다 잘 나오는데 한국사가 안 나와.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다음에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자, 국어, 영어, 수학, 통합사회, 통합과학 단위수가 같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그 5과목은 어머니들께서 똑같은 비중으로 똑같이 공부를 시켜주셔야지만 등급을 잘 받을 수 있고 내신도 유지가 잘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통합사회도 무조건 외우는 과목은 사실 아니고요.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내용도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이해도도 좀 좋고 그다음에 습득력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조금만 열심히 해주면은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만점 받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혹시 이번에 아이들이 뭐 통합사회는 그냥 무난하게 갔어요 근데 만점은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어머님들께서는 아이들이 통합사회를 조금만 공부하면 정말 잘 받을 수 있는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조금 이제 아이들 조금 더 공부를 시키셔가지고 등급을 잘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양재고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어떤 유형으로 나오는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기말고사 때 맡겨주시면은 제가 등급은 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 아이들이 제가 이제 수업을 할 때는 이제 그냥 책을 보고 하진 않아요. 저 PPT 수업을 하거든요. 양재고 이제 교과서, 한국사, 그다음에 통합사에 맞게 이제 PPT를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수업을 하기 때문에 PPT 수업하면 아무래도 이제 영상으로 보다 보니까 아이들 집중도도 높고 그다음에 흥미도도 좀 높아집니다. 그래서 공부는 좀 재밌게 잘 시킬 수가 있고요. 숙제는 아이들이 뭐 영어나 수학이 항상 많기 때문에 숙제 많이 치이잖아요. 그래서 늘 이제 강의를 하고 아이들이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을 하지만 일주일 동안 풀 수 있는 분량 정도만 이제 아이들한테 숙제는 배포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숙제 밀리지 않고 그 다음에 복습 혼자 잘할 수 있게 숙제는 이제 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매주 어머님들께 아이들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다. 그다음에 테스트 문제를 항상 봐요, 매주. 그래서 이런 정도의 성취도가 있다라고 피드백을 해드리니까 어머님들께서는 뭐 아이들 공부 맡겨주시면은 염려 없이 걱정 없이 공부를 시켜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 어떻게 통합사회, 어떻게 한국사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네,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어머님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아, 없으세요? 여기 앞에 어머님께서는 혹시 없으세요? 그 뒤에 늦게 오신 어머님께서는 혹시 아이가 이번에 중간고사 잘 봤나요?
모르겠어요.
아, 아직, 아, 네.
한국사 사탕하고 수업을 한 시간에 반씩 반씩 이렇게 나가시는 거예요?
네. 아, 네. 원래 이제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3시간 수업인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 원래 반반 수업을 하면 좋은데, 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아이들 좀 이해도도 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일상생활에 쓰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한국사 부분에 조금 아이들이 더 어려워하기 때문에 약간 비중 자체는 한국사가 조금 더 시간 좀 할애를 해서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매주 수업마다 살짝 달라요. 만약에 이번에 5단원 경제가 들어가면 5단원 경제 쪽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수업을 또 진행을 할 수 있고요. 보통은 이제 반반 수업을 합니다. 웬만해서는 네, 이렇게 반반 비율을 맞춰서 하려고 하는데 뭐 그때그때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3시간 이내에 통합사회랑 한국사랑 아이들 다 소화할 수 있게 그렇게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학원에서 주는 자료만 갖고 하면 되나요?
네.
교과서 하나 없이 그냥 책만 읽으면 되는지.
아, 교과서요? 아, 그 이제 제가 수업을 할 때는 그 양재고에 맞춰서 일단 수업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필요한 부분은 제가 이제 또 따로 교과서에 맞춰서 이제 PPT 수업이랑 교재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뭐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학생이 뭐 직접 교과서 같은 거 안 갖고 와도 돼서 상관없는.
아, 네, 가져오지 않아도 됩니다. 네, 왜냐면은 그 양재고에 맞춰서 이제 통합사회 양재고에 맞춰서 한국사 그 내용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는 뭐 따로 교과서는 굳이 가져오지 않아도 되고요. 대신 그런 거 있어요. 양재고가 프린트 수업이 이제 몇 장 나가요. 이제 이번에도 이번 부분이 프린트에서 나간 게 있는데 이제 그런 별도로 나오는 프린트만 이제 참고를 해가지고 공부를 하게 됩니다. 네.
저희 아이 말이 저희 아이가 뒷반인데 앞반 선생님하고 한국사 선생님이 틀리다.
네. 네. 맞아요. 선생님 다른 경우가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약간 이제 프린트가 다르거나 내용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어차피 그 내용 자체는 그 시험 자체는 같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끼리도 그걸 맞춰서 하기 때문에 아마 달리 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프린트가 다르거나 수업 내용이 다르다 하더라도 그 시험에서는 아이들 똑같이 공통 부분만 나오기 때문에 그건 또 염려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다른 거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어머님들? <laughs> 네. 그래서 일단은 아이들이 어머니들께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뭐 이제 굳이 아이들 할 것도 많은데 뭐 통합사회 한국사까지 해야 돼라고 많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하셔야 합니다. 왜냐면은 정말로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 그 상위권 학생들, 정말 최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정말 모든 과목을 다 수업을 듣고 있어요. 그래서 왜냐면 정말 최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한국사나 통합사회 좀 이제 어려워하지 않고 쉽게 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년 내내 학원 그 내신 수업을 듣는 이유가 걔네들은 이제 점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근데 그렇게 최상위권 학생들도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더욱 열심히 해야지만 최상위권에 또 될 수가 있거나 점수를 유지할 수 있고 등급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뭐 아이들이 뭐 국영수에도 많이 치이는데 나머지 이제 뭐 통합사회나 통합과학이나 한국사까지 해서 너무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 많이 하시고 안쓰러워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도 안쓰러워요. 근데 공부를 해야지만 진짜 3년만 바짝 열심히 하면은 아이들이 나중에 대학을 갈 수 있으니까 사실 이제 어머니들도 다 겪으셨고 저도 겪었잖아요. 근데 3년만 고생하면은 아이들 나중에 이제 좀 편해지니까 1학년 때부터 좀 준비를 철저히 해주시고 그래야지만 1학년 때 내신 성적을 잘 받아야지만 2학년 돼서도 내신을 받거나 아니면 뭐 정시를 준비하거나 그런데 부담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열심히 준비를 해주시고 아이들이 좀 힘들어 하더라도 좀 학원에 <laughs> 보내주시는 게 아이들한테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더 질문하실 거 있으세요, 어머님들? 없으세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혹시 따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학원 측에 좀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연락을 좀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제가 이제 여기까지 <laughs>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